서보 모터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보 모터는 다른 출력 모듈과 다르게 중간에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위에는 스윙이라고 적혀 있고 아래는 턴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각각 스위치 위치에 따라 출력되는 모습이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스윙, 스윙에다 둔 채로 디지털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각도를 기준으로 좌우로 흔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스위치를 턴으로 둔 상태에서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가 흐를 때, 흐르지 않을 때 정해진 위치로 서보 모터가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스윙이라고 스윙 위치에다가 스위치를 두고 아날로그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슬라이더의 dimmer 레버를 오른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할수록 천천히 슬라이더 dimmer의 레버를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시킬수록 서보 모터의 부분이 점점 빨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디지털 입력과 마찬가지로 다시 턴 위치로 스위치를 옮긴 채로 다시 한 번 더 레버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의 위치에 따라 정해진 각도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